네, 기출문제 일 다시 오 번 네, 관절 이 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관절은 뭐냐면 섬유관절이었거든요. 섬유관절이라는 건 결국엔 섬유 조직으로 뼈와 뼈가 연결된 걸 섬유관절이라고 한다. 그 섬유 조직으로 연결된 관절은 움직임이 없거나 있어도 아주 미미하다. 예. 그러므로 이걸 가지고 유연성을 따진다. 이건 말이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예. 어, 지난 시간에는 얘기는 안 했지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면 예를 지난 시간에도 들었지만 요거 요, 요 예를 들어드리면 어, 우리가 확실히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치아입니다. 치아는 뼈에 이렇게 박혀 있죠. 요 치아가 뼈에 어떤 조직 연결에 의해서 박혀 있냐면 요게 바로 섬유 조직이에요. 섬유 조직. 이 섬유 조직이 얼마나 단단했으면 이걸 치주인대라고 하잖아요. 치주인대. 그러니까 움직일 수가 없는 거죠. 요런 것도 섬유 관절이에요. 그러므로 섬유관절에서 유연성을 따진다, 어불성설이다 라는 얘기고, 얘기고 오늘 우리가 같이 공부할 관절의 이름은 이겁니다. 네. 딴딴 <laughs> 티비에서 보면 막 딴딴 이러면서 막 쓰던데 연골관절이에요. 네. 혼자 이렇게 하다 보면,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계셔서 혼자는 아니지만 혼자 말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상하게 하면서 고독해지고 외로워진다. 이상하게. 그래요. 네. 근데 이제 가끔 여러분들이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거든요. 그러면 또 입꼬리 싹 올라가면서 <laughs> 또 힘내는 거지, 그죠? 자, 연골관절이라는 거 이제 공부하는데 이것도 뼈와 뼈가 연결돼 있으니까 일단 관절이라는 얘기를 하겠죠. 근데 섬유관절은 뼈와 뼈 사이에 섬유가 있었으니까 섬유관절이니까 연골관절 사이에 뭐가 있겠어요? 아니, 당연히 예, 예, 센스 있으세요. 연골이겠지. 연골이 있으니까, 예, 연결, 연골이 있으니까 뼈, 뼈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죠. 이렇게 연결시켜 주는 거죠. 연골이라는 게. 음. 그러면 이런 뼈는 어디냐? 여러분들 복장뼈 아시죠? 복장뼈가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복장뼈에 갈비뼈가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 예. 요 갈비뼈가 이렇게 있으면, 예. 여기는 뼈인데 여기는 연골이에요. 여기는, 예. 여기는 이렇게 연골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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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여기 여기 여기는 연골로 돼 있단 말이에요. 이 연골이 지금 뼈에 붙어 있잖아요. 그쵸? 요걸 뭐라고 한다? 뼈와 뼈 사이에 연골이 있잖아요. 이런 걸 연골관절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하는데 연골관절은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있어요. 뼈가 이렇게 있잖아요. 뼈가 뼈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일단 연골이 있어요. 이렇게 예, 뼈가 이렇게 있고 뼈가 있으면 파란색으로 그려볼까요? 연골은 파란색으로 이렇게 연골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이 사이에 또 뭐가 있냐면 섬유 조직이 있어요. 섬유 조직이. 아, 그러니까 연골, 연골관절이라는 건 이렇게 두 개로 좀 나눠볼 수가 있겠네. 그쵸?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런 것들을 뭐라고 한다? 유리연골이라고 해요. 유리연골. 요런 건 유리연골이라고 하고, 요런 거는 연골관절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예. 요런 거는 연골관절, 요런 건 유리연골인데 두 개가 다 연골관절에 속합니다. 그러므로 우린 같이 공부하는 거예요. 요런 거 대표적인 게 뭐냐면 이제 척추뼈. 척추뼈는 척추뼈와 척추뼈 사이에 디스크가 있죠. 디스크. 디스크. 그쵸? 요런 거 어, 바로 연골관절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두덩결합이라고 아세요? 두덩결합? 음, 그러니까 이렇게 있을 때 예, 엉덩이가 이렇게 있죠. 골반이 이렇게 있잖아요. 골반이 이렇게 있고, 예, 여기 이제 엉덩이뼈가 이렇게 있고, 여기에 여기에 두덩결합이라고 하죠. 요거 요거. 예. 이게 pubic symphysis라고 하던가? 예. Pubic symphy, 예, symphysis. 예, 저라고 다 기억할 수 없어요. 어, pubic symphysis라고 제가 이제 기억을 하는데 맞을 겁니다. 요게 이제 두덩결합이에요. 두덩결합. 예, 두덩결합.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예, 이걸 치골결합이라고도 하죠. 여기도 연골관절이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요런 것도 연골관절이다 라는 거고, 이 연골관절도 사실은 움직임이 많지 않아요. 그러나 섬유관절보다는 좀 움직임이 많을 거고, 디스크는 많죠. 그쵸? 척추뼈가 이렇게 있으면 그 사이에 디스크들이 많잖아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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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임을 모으다 보니까 디스크가 많이 움직이는 것처럼 우리가 느끼는 것뿐이지 각각 뼈에 연결된 디스크 하나의 움직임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얘기까지 오늘 두 번째 시간에 공부하고, 삼 부에서는 뭘 공부할 거냐면, 예, 드디어 알오엠, 관절의 가동 범위, 즉 윤활관절이죠. 윤활관절. 그쵸? 우리가 뭐 flexion, extension, rotation, circumduction 뭐 이런 거 배우잖아요. 이런 거 공부하잖아요. 그런 걸 공부하려면 뼈와 뼈 사이에 윤활액이 있어야 돼요. 그런 걸 synovial joint, 즉 어, 그 뭐야, 가동관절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윤활관절, 예. 그런 거에 대해서는 삼 부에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